오늘 마지막으로 드릴 말씀이 있어요. 부산에 계시는 분들, 부산 백화점이나 닥터마틴 매장에 가서 마시면 삼십 퍼센트까지 할인을 그냥 해준대요. 무조건. 안녕하세요, 호도르입니다. 제가 닥터마틴 대학생 서포터즈에 합격이 됐어요. 그래서 오늘 샌들을 받으러 가요. 어떻게 들어가게 됐냐면, 이제 일 차로 친구가 먼저 합격이 되고 친구 추천으로 이 차 합격이 되는 게 있는데, 이제 추천한 친구들 중에서 이제 명단을 보고 합격을 하는, 시켜주는 그런 시스템인데 제가 된 거죠. 그래서 오늘 샌들을 수령하러 가고 이제 포스팅할 준비를 하러 친구들과 동래로 가려고 해요. 일단 너무 기쁘고 저한테 기회를 준 동명이에게 정말 큰 감사를 드리고 싶고, 아무튼 지금 바로 동래로 떠나보겠습니다. 동이 어딨노? 저거 아니야? 저기 있네. 맞나? 어. 요. 응?
뒤에 그 뭐지?
근데 투가 있었나?
김동영? 이호경?
이호경. 네. 이쁘긴 한 것 같은데.
발 사이즈 길이를 맞춰야 돼.
혹시 이거 한번 신어볼 수 있나요?
사이즈 원래 운동화는 얼마나?
이백육십 신어요.
요거 바로 신어보시면 돼요.
와우. 어때?
편해.
편한데? 은근 이러니까?
편해?
뭔가 뒤에 받쳐주고 있으니까
아,
어, 뭔가 샌들 안 가고 슬리퍼 같아. 근데 뭔가
이쁘다. 근데 니, 니, 니 옷 스타일에 잘 어울리겠다.
진짜?
확실히 니는 이거 해야 될 것 같아.
이게 뭐 라이커? 라이커? 확실히 뭔가 슬리퍼 치고는 뭔가 느낌이 많다. 근데 확실히 이것도 느낌 있긴 하다.
그치, 신어보니까 이제 바로 보는 거라.
음.
이게 뭐야? 이게 그거. 이름 뭐야? 나탈리오?
니콜라이.
니콜라이? 약간 해적 느낌인데.
어, 뭐야?
보자 보자.
미쳤는데?
쿠션이 있나?
약간 뭐라 해야 되지? 그거 알지? 막 시골에 할머니 신발 뺏어 신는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그,
니콜라이가 그 인솔 부분이 되게 편해요.
어, 어, 장난 아니다.
오.
자기야. 미쳤지 않냐?
뭐야? 이거 아버지 하나 사드려야겠다 이거.
이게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저도 아이템인데.
약간 느낌 잘 살리면 이쁠 것 같긴 한데.
니 뭐 할 거야?
우리 테리 해야 될것 같아.
한번 다시 넣어. 오케이. 이게 제일 낫나? 와, 내 거 신발보다 높다. 너네 뭐 할 거야?
난 라이커 했어.
했어?
이슈 한번 신어보실래요?
어, 네. 아니, 구멍이 뻑뻑하네.
샌들 그냥 못 먹죠.
어.
이 자세가 안 돼 있죠. 이 샌들 신을 자세가 안 돼.
에. 이게 한 번 신고 결 들이면 이렇게 바로 빠져.
아 근데 저, 저 뭐지? 뒤에 라벨이 포인트다.
테리 새 상품 이백육십 신은 거예요. 뒤에도 포인트 라벨.
지금 룩에 딱이다. 모나크보다.
닥터마틴 테리 겟. 아, 너무 덥다.
땀 찍어줘 땀. 고생한 결과. 참나. 은색 땀방울이.
요게 이제 라이커, 라이커. 이게 테리 이백오십 사이즈, 이게 테리 육십 사이즈.
감사합니다.
와우, 감사합니다.
네, 이거 그 관리가 겉은 물티슈 같은 거 좀 닦으셔도 되거든요.
네.
아, 네.
그리고 인솔 부분에 신다 보면은 이제 땀 때문에 약간 하얗게 될 수도 있어요.
네, 네.
그런 것도 그냥 물티슈로 닦으면 없어져요. 어차피 위에 그냥 잔여물이거든요.
네.
음.
닦아주시고, outsole은 좀 가볍게 나온 대신에 기본적인 이제 그 생고무창보다는 이제 그 조금 더 잘 닳긴 하거든요.
네.
그래서 착용하실 때 너무 안 끌고 다니시면 더 오래 착용하실 수 있는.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기다. 이 층 진짜.
층에.
아, 이 층, 나 지하인 줄 알았는데 이 층이었구나.
잠깐만.
이거는 땡기는 약하다.
와우. 야, 대박인데? 숯불까지. 야, 괜찮은데? 여기? 너무 좋은데? 누가 찾았노? 내가 샀다. 턱 세 번 시작! 갈비살.
바로 와사비. 와비사비로
음! 최고의 고기인데? 조금 더 올리자.
올리라. 쌈 먹으러. 좋았다.
에이.
맨 처음에 갈비.
어우야, 피가 뚝뚝 떨어진다. 부채살.
니 잘한다.
아, 이거 인정.
먹는다 이거.
저 고기 좀 주세요. 집게를 아예 일 인 일 집게 할까?
이렇게 거드리고.
저 저희 이거 하나만. 저희 혹시 부채살 좀 많이 주실 수 있나요? 네.
네. 물어봤거든. 근데 처음에는 한 여덟 시간.
아, 잘 먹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닥터마틴 서포터즈 신발 수령기를 무사히 마쳤는데요. 오늘 마지막으로 드릴 말씀이 있어요. 부산에 계시는 분들, 부산 백화점이나 닥터마틴 매장에 가서 제 이름을 말씀하시면 삼십 퍼센트까지 할인을 그냥 해준대요. 무조건. 무조건 삼십 퍼센트 해준다고 하니까 엄청난 거 아닌가? 물론 할인 상품이나 특별 상품 빼고는 안 된다고 하는데, 아니죠. 단, 된다. 그거 빼고 되는데, 솔직히 엄청 특가 상품 아닌 이상 거의 정가로 판매를 하니까 삼십 퍼센트면 엄청난 것 같아요. 인터넷에서 이렇게 뭐 신어보고 사는 것보다 백화점이나 이런데 믿음직하니까 직접 가셔서 신어보시고 삼십 퍼센트 할인까지 받으면 좋겠죠? 닥터마틴 살 계획이 있으셨거나 아니면 고민 중이었던 분들, 아니면 주변에 이러신 분이 있는 분들은 밑에 댓글이나 아니면 제 이메일 주소로 메일 한 통만 해주시면 제가 어떻게 사는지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꼭 할인 혜택 받으셨으면 좋겠고 널리 퍼뜨려주세요. 뭐 이상한 거 없고요. 진짜 제 이름만 말하면 돼요. 무튼 이런 정보를 알려드리고 싶었고, 이런 기회 저만 가지면 좀 아깝잖아요. 그리고 오늘 솔직히 말하면 기대보다 훨씬 이상이었어요. 솔직히 샌들에 대한 기대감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샌들은 샌들이겠거니 라고 생각했는데 역시나 닥터마틴은 닥터마틴이고 이 퀄리티는 또 따라잡을 수 없는 것 같아요. 이상한 가죽 샌들 신으면 막 발 간지럽고 마찰돼가지고 따갑고 이런 거 전혀 없었고, 오히려 차라리 평이 하나 있었어요. 자주 들었던 평이 뭐냐면 밑창이 딱딱하다, 딱딱해서 약간 길들이기 어렵다라고 하는데, 저는 솔직히 처음 신었을 때는 약간 어?
딱딱하구나, 새 신발이니까 라고 생각을 했는데 신고 한 십 분? 십 분 걸으니까 전혀 진짜 전혀 그런 게 없었고 오히려 저한테 더 맞춰져서 더 편한 느낌? 진짜 십 분 만에 저는 샌들이 길들여져가지고 너무나 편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앞으로 입을 옷들에 너무나 찰떡일 것 같고 오늘 정말 만족합니다. 그래서 닥터마틴 서포터즈 활동 열심히 할 생각이고 여러분들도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닥터마틴 주제로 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볼 생각이에요. 제가 어차피 지금 영상을 혼자서 독학하고 있기도 하고 좋은 영상을 만들고 싶은 욕구도 있는데 이런 좋은 우연한 기회를 얻게 돼서 한번 노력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앞으로 닥터마틴과 같이 하는 영상 그리고 저 호도르의 일상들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많이 시청해주시고 많이 기대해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